안녕하세요, 성팽입니다. 저번에 그 원칩 성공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휴가를 받았잖아요. 잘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채널 독립을 했지 않습니까? 맨날 영상에 누나가 항상 같이 나와야 몸이 떨어져야 진정한 독립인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집을 좀 알아볼까 해가지고 밖에 잠깐 나왔습니다. 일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방금 부동산한테 전화해봤는데 괜찮은 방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누나한테는 알려야겠죠?
왜?
좀 생각을 좀 해봤어. 내가 일주일 동안 쉬면서 일주일 휴가 동안 내가 뭐를 할지를 생각을 해봤다는 거야.
아니야, 그만해. 생각 그만해.
그 월세방 하나만 하면 안 돼?
뭔 월세방이세.
에이, 개인의 자유를 이해를 못 해줘?
개인 사업자 내고 그냥 빠져나가던가.
그럴까?
그럼 누나 카드 끊는다. 아무튼 안 돼.
어, 아들, 뭔데?
저 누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겠어요. 방송 같은 거 좀 해보려고 월세방 하나 잡아서 좀 시작해보려는데 다짜고짜 안 된대요. 잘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누나한테 잘 얘기해볼게.
잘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그래.
누나가 엄마 얘기는 잘 듣거든요. 전화 왔습니다. 전화 왔습니다. 왜?
너 엄마한테 얘기했냐? 아, 네가 벌어가지고 내는 거지?
왜? 내가 벌어가지고 낼게.
그럼 진짜 내 전화 잘 받아야 된다. 통화음 3번 만에 안 받기만 해. 니네 집 가가지고 거기다가 이부자리 펴가지고 나 거기서 살 거야. 멀리는 가지 마라.
엄마 감사합니다. 최대한 멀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계약했어요. 일주일 뒤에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짐 정리하고 집들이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와, 이걸 드디어 듣네. 들어와. 네, 들어와요. 이게 제 독립집입니다. 제가 집 정리가 아직 덜 됐는데요. 집 소개를 좀 해드려야겠죠? 랜선 집들이 간단하게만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거실이 펼쳐져 있습니다. 제가 정리를 못 해가지고 이 박스 이런 것도 하나도 못 버렸어요. 여기는 이제 소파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월급 받으면 그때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는 이제 TV랑 TV 장을 놓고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TV를 봐야 되는 구조예요. 이거 이제 건조대, 미역트리 쓰고 남은 그 건조대거든요. 거실에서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옛날에 저희 집에서 손질 많이 하던 그 책상. 여기 이게 제가 자는 방. 이렇게 침대는 이거 퀸 사이즈인데요. 제가 원래 좀 뒤척거리거든요. 엄마 협찬입니다. 엄돈 엄산입니다. 네! 제가 또 이제 처음 사는 집인데 분위기를 좀 챙겨야 되지 않습니까? 일단 첫 번째 분위기템 달마. 좀 무섭더라고요, 혼자 자니까. 이 달마도사님 모셔왔습니다. 자, 불을 이제 끄고 이 양키 캔들 요거 하나 샀고요. 제가 자취를 하게 된다면 항상 꿈꿔왔던 그게 있거든요. 제가 이거 사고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 빔 프로젝터거든요? 왜? 아이고, 눈뽕 죄송해요. 저거 빔 프로젝터 돌아가고 있어요. 저희 집의 자랑. 자, 여기서 이제 노트북만 연결을 얼른 해주면 자, 이렇게 영상을 즐기시면 됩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아주 저희 집에. 그 다음은 이제 이 방은 제가 요즘 방송을 해볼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방송방으로 지금 꾸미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픈. 이렇게 여기는 방송하고 뭐 컴퓨터 하다가 앉아서 쉴 수 있는 푹신한 공간 이렇게 조명 해놨고요. 이거 250만원짜리 제가 샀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돈이 없어요. 잘 굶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아니, 이 가격이 이게 실화냐 진짜로? 혼자 사는 집에 드레스룸까지 있네요. 제가 옷이 없어가지고 이거 반도 못 찰 것 같긴 한데 이제 옷도 좀 사보려고요. 제 트위치 방송도 기대해주세요. 저 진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독립도 했으니까 물리적 독립. 아, 예, 여러분 저녁을 좀 먹어봐야 되는데 이제 이사하면 또 뭡니까? 중식을 먹어야겠죠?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식이 아니 뭐 짬뽕이 9,500원이나 해요? 짜장면이 7,500원이야? 배달은 맨날 누나가 시켜가지고 탕수육이 18,000원이에요? 어떡하지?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세요. 금방 저 어디 좀 갔다 올게요. 이렇게 제가 이사하느라 통장이 지금 탈탈탈 털려가지고 집에서 그냥 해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이게 더 맛있어. 그리고 돼지고기부터 손질을 해줘야겠죠? 구이용 앞다리살 샀습니다. 근데 원래는 뒷다리살이 좀 더 좋아요. 싸고. 자, 탕수육 느낌으로 썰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정도만 먹어줄게요. 콩기름 싹 부어줄 거고요. 기름을 먼저 이렇게 달궈주고요. 고기는 적당히 핏물을 빼줘야 되니까 물로 한번 이렇게 씻어주고요. 잠깐 담가놔도 좋아요. 감자전 묵가루! 자, 탕수육을 섞을 전분 물을 만들어줄 겁니다. 살살 부어주면 된답니다. 물을 이렇게 살살 부어서 섞이지 않게끔 해주면 앙금처럼 이렇게 고체화가 된대요. 저도 몰라요 잘. 자, 고기를 핏물을 다 빼주고요. 치킨 타올로다가. 아니, 생각해보니까요, 제가 옛날부터 고기 굽는 걸 좀 좋아하고 고기를 잘 하거든요. 육팩 컨텐츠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제 누나는 그 육고기 컨텐츠로 못 하거든요. 그럼 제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 부럽지? 자, 물을 따라내준 전분물이요. 이거 엄청 딱딱하... 하나도 안 됐네. 그냥 할게요. 기름을 조금 부어가지고요. 요 전분 요거를 묻혀주는 겁니다. 이 탕수육에다가 이렇게. 고기들에다가 소금 후추질을 좀 해줄게요. 잡내 제거로. 아이 몰라, 아이 몰라. 그냥 해! 자, 바로 해줄게요. 잔뜩 묻혀가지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자, 탕수육은 다 튀겨진 것 같으니까 뺄게요. 아, 맛있겠네. 그 탕수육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 요걸로 하면 되거든요. 요거를 따야 됩니다. 근데 카메라를 듣고 어떻게 따냐? 어떻게 따냐? 어? 어떡하지? 물만 이렇게 먼저 넣어줍니다. 아이고, 아 그냥 몰라, 넣어. 다 넣어. 이렇게 전분가루를 이렇게 좀 넣어주고. 어휴, 많이 넣어, 너무 많이 넣었다. 아, 너무 많이 넣었다. 이렇게 하면 걸쭉해집니다. 여기다 간장 한 스푼, 식초가 없어가지고 이거 미림 넣을게요. 소스 완성!
아, 왜 한다 그랬지? 아, 왜 한다 그랬지? 아, 왜 한다 그랬을까? 자, 일단 여기 잡아라. 여기. 이 녀석아 탕수육이랑 소스 일단 완성됐고요. 어이구 어이구. 짜파게티만 끓일게요. 하나만 먹자. 허! 미치겠다. 아이고, 이거 스프 이제 넣네. 아이, 망했네. 아이, 탄다. 짜파게티는요, 아, 이거 그릇이 좀 그런데요. 아, 죄송해요. 올리브 오일! 고춧가루도 넣어서 먹겠습니다. 더 맛있어지라고 올리브 오일! 조금만 더. 어이구, 너무 많이 넣었다. 완성! 저 엉김치도 있습니다. <laughs> 진짜 미치겠네. 박스로 해버리네 이걸. 아, 다 됐습니다. 아, 오늘 고생 너무 많았네요. 벌써 불었네. 아이. 직접 만들어서 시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을 겁니다. 직접 만든 짜파게티. <gasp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마이크가 없네. 이런 거 하시던데. 와, 불전! 아, 와, 면 진짜 맛있다. 두 개 끓일걸. 아. <clears throat> 직접 만든 탕수육. 이런 맛있는 탕수육 먹게 해주신 성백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누나가 제 가능성을 봐서 독립을 시켜준 것 같거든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눈물 날라 그러네. 아, 파는 것보다 맛있는데. 아, 그건 아니야. 잡내가 조금 나긴 하는데요. 재울 때 마늘로 재우면은 이 잡내가 안 난답니다. 저는 급해가지고 성격이 좀 급해요, 제가. 아, 다음부터 배달시켜야겠어요. 아, 죽겠다. 김치 해가지고. 아, 근데 누린내가 좀 심하네. 저 사실은요, 제가 양이 생각보다 훨씬 적어요. 저 이거 짜파게티 하나만 먹어도 배불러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왜 살이 안 빠지지? 아, 이 안경 잘 어울린다고요? 감사합니다. <coughs> 짜란, 짜란. 아무튼 여러분들 덕에 독립도 하고 이렇게 맛있는 중식 세트도 먹게 해주신 우리 성백 구독자 백구님들을 위하여. 다음에도 또 봐요. 아, 설거지. 어? 빔 프로젝터 좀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
아주 가볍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를 좀 길쭉하게 썰어볼까? 면용으로다가 면어 곤약냉면. 거의 묵밥 같은 느낌이죠 지금? 양이 어마어마해요.